대한민국의 일제 침략을 합법화라고 주장하고 일제 불매운동을 하는 사람을 매국노라고 하고,
정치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국민 통합이 목표입니다. 예. 그런데 국민 분열을 목표로 하는 정권이 처음 등장했어요, 이 나라에. 문재인 정권이 그렇습니다. 너무 못해요, 이 정권. 논리도 없고 가슴도 편협돼 있고 이 나라를 온통 동물농장으로 만들어버리는 이 문재인 정권에 정말 화가 많이 나요.
이런 시사저널 같은 언론에 여러분들이 속으면 안 된다. 이름만 버젓이 달아놓고 내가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제일 앞장서서 선동한 사람인데 그러면 내가 매국노냐? 내 이름!
지금 아무도 안 계시답니다.
언제 나오나요, 편집국장?
그래서 그건 제가 모르지.
그 저기 편집장님은 매일 나오시죠?
아니, 나오시는 날이 있고 안 나오시는 날이 있고.
마감 끝나고. 근데 편집국장 오신 지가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바깥에서 외근도 하시고.
작년 12월 달에 중앙에 걸렸다고 했는데.
그러시, 잘하시네. 별도로 만들어 주시고.
예, 오늘 그 토착왜구가 편집국장으로 있는 시사저널 제가 찾아왔는데 들어가질 못하고 없다니까 없는 걸로 믿고 여기서 1차적으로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사저널이 어떤 언론인지 아시죠? 과거에 시사저널이 어떤 취재들을 잘 해와가지고 몇 년 전에 2000 이명박 때인가 내부 분란이 있어서 시사인으로 갈라지는 일까지 벌어졌는데, 알고 보니까 이 시사저널 바로 토착왜구 본거지다. 보세요. 일제 불매운동하면 나보고 매국노래. 일제 불매운동을 선동하면 매국노를 한 자가 이런 흉악한 전영기라는 자. 이제는 일제 침략도 합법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글도 쓰고, 중앙일보에서 시각각이라는 코너에서 글을 쓴 거 보면 기가 막혀요. 이 시사저널이 어떤 언론이냐? 패륜나 신의 한수나 같은 언론이다. 그 전영기는 패륜나 신의 한수 거기 출연해서 자기 방송, 패륜 방송을 했던 자가 어떻게 이렇게 전통인 언론의 편집국장이 됐는지 참 대한민국 언론사가 기가 막힙니다. 여기 보시면 일본의 경제보복에 맞서든지 않으면 뭐 이런 일본 상품 불매운동을 선동하면 매국노다. 내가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제일 앞장서서 선동한 사람인데 그러면 내가 매국노냐?
그렇습니다. 왜 이걸 저희가 얘기하냐? 이런 시사저널 같은 언론에 여러분들이 속으면 안 된다. 이름만 버젓이 달아놓고 엊그저께는 사기 집단, 지금 조작 수사를 하고 있는 윤석열 정치검찰청장에 대해서 뭐 이재명 지사와 1대1 대결을 하면 이긴다는 여론조사가 어디서 나왔냐? 시사저널에서 나와서, 아니 시사저널이 왜 저런 걸 했지? 했더니 바로 알고 보니까 토착왜구 본거지가 시사저널이다. 기자 여러분, 이곳에서 기자생활하는 거 부끄러운 줄 아세요. 전영기라는 편집국장 바로 여러분들이 쫓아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일제 침략을 합법화라고 주장하고 일제 불매운동을 하는 사람을 매국노라고 하고, 지금 상황 어떻습니까? 일본이 경제 침략 이후 오히려 일본 언론들이 경제 침략 때문에 일본이 지금 어려워졌다, 완전히 패배했다, 이렇게 지금 어저께 언론 보도들이 나오는데, 시사저널 편집국장직에 왔으면 과거에 잘못한 것들을 사과를 하기는커녕 요즘도 기가 막힌 기사들을 써내고 있다 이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 일본 경제보복에 맛보고 하든지 세계 여론전에서 승리할 수 있다든지 집권 세력 가운데 일본 상품 불매운동을 선동하는 사람은 매국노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런 자가 바로 시사저널입니다. 동네 사람들, 여기 사시는 분들, 여기 출근하는 사무직 직원 여러분, 여기가 바로 토착왜구가 있는 전영기가 있는 시사저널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시사저널은 걸르세요. 이거는 조선일보보다 더 나쁜 언론입니다. 뭐 시사저널이라 이름을 걸어놓고 기사를 쓰는데 토착왜구 편집국장이 또아리를 틀고 앉아서 기사를 쓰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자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자입니다. 일제 침략을 정당화하고 일제 불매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매국노다. 우리나라 국민 거의 90%가 일제 불매운동 했는데 전부 다 매국노입니까? 여기 시사저널 기자들 이거 알고 지금 기사생활 하는 겁니까? 모르고 하는 겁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겁니까? 이런 자 밑에서 기자생활 하지 말고 기자들이 토착왜구 편집국장 물러나라고 투쟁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국민 여러분, 시사저널 어떤 언론인지 저 패륜 조작 사기 방송하는 신의 한수 신혜식이라 이 시사저널이라 같다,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 시사저널 절대 보지 마십시오.
시사저널은 토착왜구가 편집국장으로 있는 그런 언론이란 걸 저희가 오늘 이곳에 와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앞으로 계속해서 조선 응징에 들어갔으니까 시사저널 가입하면서 조선과 시사저널을 기필코 응징을 하겠습니다. 이 시사저널 어떤 언론인지 확실히 하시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응징언론 서울의 소리에서 해외 특파원을 모집합니다. 해외 특파원은 한국인이 거주하는 곳이면 세계 어느 나라 어느 도시라도 가능하며 모집 인원 제한은 없습니다. 특파원은 거주 지역의 소식을 전해주고 줌 네트워크를 통해 비정기적인 방송에 참여하게 됩니다. 세계 곳곳에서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세계인의 시선과 현지의 소식을 대한민국 민주시민에게 전하며 소통할 수 있는 해외 특파원 모집에 많은 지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